어떻게 할까?
먹어보자.
100g당
베트남 양파.
먹고 아니면은 뭐
<laughs> 근데 맛은 다 똑같아.
그냥 베트남에서 나왔다 그뿐이야?
그래.
아, 얼굴이 여기가 빨개.
자기야 귀여운 수준이야.
아, 그래?
계윤이 오빠 산적처럼 나는데 그 오빠는 레이저하다 기절할 뻔.
그래서 이것도 아프냐고 물어보니까 예, 제보에 비하면 하나도 안 아파요 하길래 아, 네, 그러면 해주세요 했어.
응. 아,
<laughs> 어, 여기도 있는데?
다행이네. 어, 그러네? 이거 살까?
<laughs>
<laughs> 국산. <laughs> 뭔가 좀 귀여워.
나 이거 갖다 놓고 올게.
응. 뭘로 사지? 이런 옹기종기 귀여운 애로?
이런 걸로 여러 개 있는 거. 계란은 좋아.
그리고 국을 된장국이나 끓일까?
된장은 있던데?
그러니까 시금치 된장국 어때?
시금치.
로컬 시금치 980원밖에 하지 않는 어때?
근데 이거 생각보다 많은 거 알지? 이 정도면.
아니 그때 국 끓이면 얼마 안 돼.
그래?
무치는 거 아니라서.
어. 시금치를 자기가 그거. 마지막.
세 번째 차례 만에 돌아온 인스턴트의 향연.
<laughs>
<laughs> 미안 미안해. <laughs> 별로 안 미안해 보이네. <laughs> 고마워.
밥 먹자.
<laughs> 이쁜데?
소스 찍어서. 소스를 찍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. 야, 이거 밥이랑 먹어도 맛있겠는데? 잖아요. 피가 얼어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끓이면 그 안에서 피가 그대로 굳으면서 먹을 때 약간 안 좋은 맛이 같이 고기에서 나오니까 이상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냉장고나 실온에서 녹여갖고 완전 충분히 녹은 다음에 이렇게 물에 한번 씻으세요. 그 다음에 더 좋은 거는 그렇죠. 이렇게 꾹 짜주면 피가 나오겠죠. 저도 옛날에 잘 모를 때 이렇게 짜면 육즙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육즙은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건 육즙이 아닙니다.
오. 응? 여기 왜 그래?
뭐?
흉터야?
재현이 형 그때 옮기는 거 도와주다가
어머.
다쳐버렸지. 시작합니다. 집도를 시작하시죠.
숟가락.
메스.
이것도 씻어서 치울까요?
어차피 이제 칼 쓸 거 없어.
응. 나는 보조 셰프니까 재료를 드리겠습니다.
자기야, 그거 아니었어? 내가 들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?
제가 보조입니다.
먹어보자.
하고요. 촬영 풀세트네?
너무 좋아. 이거 진짜 좋아 근데.
우리 집에도 이거 없는데.
바빠.
빨리 와서 쉬려고.
정리 하나도 못했어.
<laughs> 우와, 계란말이도 했어?
와, 케찹통 마음에 안 들어.
왜?
조그맣게만 나온 게 아니라 입구 진짜 커. <laughs> 하트 그릴라 했는데 망해갖고. <laughs>
<laughs> 귀여운 계란말이 돼버렸네.
다 뭉 해버렸어.
귀엽다. 청양고추도 들어갔어?
어.
오,
다 넣었지.
밥 냄새 좋당. 오, 얼마나 넣었어, 만두?
이제 7개?
어, 많다.
2개인가 3개 더 남았어.
아,
만두.
밥상은 이쁜데 나 콩만 있는 거 웃기다.
잘 먹을게요.
무서워.
이 불안한 모습은 뭘까? 내가 할까?
아, 왜 이렇게 날려? <laughs>
자기 간 할래 그냥? 너무 불안한데?
이걸 마지막에 이걸로 하는 거네.
자기야.
응?
<laughs> 옆으로 뭐가 많이 날라와.
<laughs> 짜증나.
그냥 그만해 그거.
그래? 여기까지 할까?
어. 놔줘, 놔줘. 그때가 제일 편하지? <laughs>
응. 슬슬 날리기 시작.
어.
이게 많아서 그런가?
아니, 털 때도 좀 털. <laughs> 반대로 이제. 어.
이게 <laughs> 맞아? 왜 이렇게 사박사박 날리는 거야? 맞아? <laughs>
<laughs> 맞아?
맞아?
어, 야, 여기까지 뛰어. <laughs>
페스티벌이다, 자기야. 왜 이렇게 날려, 이거? 정신을 못 차리네, 애가.
이걸로 뭐 하실 거죠?
뒤처리가 노답인데, 자기야?
그거 저한테 맡기실 건가요? <laughs> 잘은 썰리네, 그래도.
오, 다 했다. 끝!
먹어봐도 돼?
응. 근데 아마 다 분해될 듯. 자기 건 밥 있는 거야. 음. 간을 안 봤어, 근데.
조금 심심한데 그냥 맛있어.